네, 안녕하세요. 천월신궁입니다. 오늘은요, 매매가 잘 되지 않는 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경기도 어렵고요. 매매로 인해서 골치 썩는 분들이 많으실 거야. 내가 골칫거리라 머리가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내가 공동투자를 했든 거주의 목적이든 또는 영업터전이든 내가 이제 그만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 사방이 막혀있고 사면초가 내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고 이자 내다 허덕이고 매일 이 계산기 두드리다가 머리 지끈지끈거리고 한숨 나오는 사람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80%에서 90% 해당이 되실 겁니다. 이런 분들에게 그에 따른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 내가 해당이 된다 하면 이 여기에 지관의 역할을 하는 풍수사 공부가 된 저같이 지리도사님을 보시면서 내가 공부가 돼야만 설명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의 조언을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하여 이 안보살도 지관의 역할도 할 수 있는 자라 여러분께 우선 매매가 잘 안 되는 특징의 제일 기본적인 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기본적인 거는요, 첫 번째, 좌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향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동남이든 서향이든 서남이든 틀린 말은 아니지만요, 생년월일에 따라서 내가 처해진 영업터인지 거주의 목적인지 투자의 목적인지에 따라 또 1년에 내가 해당하는 이 연도에 따라 아무리 남향이다 하더라도 매매가 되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좌향은요, 제일 기본적으로 태어난 연도가 있잖아요. 그 연도에 좌향이 남향으로 맞는 분이면 매매가 쉽게 이루어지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경술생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동향입니다. 해운년에 따라 내가 처해 있는 연도에 따라서 지금은 24년이니까요. 24년 갑진년에는 동향이 맞지 않습니다. 또 24년이 지나 25년 일사년에도 동쪽이 막혀 있으면 매매가 어렵습니다. 그럼 경술생에 해당이 되는 여자분이 동쪽이 막혀 있는 곳에서 영업을 하거나 거주를 한다 하면 일이 풀리지 않습니다.
짜증이 나고요. 사람들하고에 있어서의 구설이 되고요. 반짝 영업이 되거나 반짝 잠은 잘 잘 수 있는데 1년에서 3년 상간에 있어서 분명히 터에 지기를 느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동의 기운을 받아야 되는 자인데 그 자가 그 자리에 계속해서 미련을 갖고 머물러 있으면, 왜 장사하시는 분들에 해당이 된다면 반짝 장사가 처음엔 잘 됐어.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 점점점 하락세야. 옆에서 막 똑같은 게 많이 늘어나. 표현하자면 더 이상 내가 어디 가서 빌릴 데도 없어. 막히게 되는 거예요. 빨리 뜨셔야 합니다. 지금은 예를 들어서 경술생의 여자분들을 말씀드렸지만요. 남성분들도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에 따라 분명히 좌향이 다릅니다. 무조건 일률적으로 남향이 좋다가 아닙니다. 북향이다 하더라도 동향이다 하더라도 내가 그 터의 좌향과 생년월일과 그 연도에 합일이 되면 매매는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영상을 보실 때 내 띠가 요번 연도에 좋나 안 좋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방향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내가 도저히 인간사에서 할 수 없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배움이 있는 풍수에 대해서 능통한 자에게 조언을 들으셔야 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아까는 여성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남성의 양이야. 그러나 음의 기운이 강한 북향이며 거기에다가 좌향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다 내가 한 해의 연도에 해당이 되는 그 연도에 나하고에 있어서의 깨지는 아군이 들어오는 충이 있다면 매매가 어렵습니다. 그런 특징을 내가 느낄 수 있는 사주들이 많은데요. 처음에는요, 어느 정도 내가 그 자리와 그렇게 지어서 돈을 벌었어. 근데 내가 어느 정도 벌어서 마지막 요것만 딱 하고 그만해야지 하고 마지막에 두 번이나 세 번째 열었을 때 나의 운기를 벌써 다 썼는데 또다시 들어간 거야. 그러면 북향에 있어서의 본인의 운이 소멸이 됩니다. 북향에 들어가도요, 나의 아녀자나 아들 자손에게 생년월일에 북향이 맞는 자가 있으면 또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명의에 있어서도 그 부분은 저희 같은 이 풍수사 지관 무녀들이 공부가 된 무녀들이 비술의 비체, 흔히들 말하는 비방이 들어가면 금방 이루어집니다. 정확하게는 생년월일에 따라 가야 되겠지만 이걸 보시는 분들이 내가 남성인데 음의 기운이 많은 사주야. 그런 사주가 북향이나 서향을 들어갔어. 그 들어가면 막 머리가 아프고 짜증이 나고 어느 누구하고 있어서의 뭔가 내가 진척이 있는 일을 도모할 수 없게끔 자꾸 태클이 들어오고 돈이 자꾸 남들한테 빌리는 상황이 와요. 처음에는 잘 돼요. 처음에는 영업 들어간다 그러면 북향이 처음엔 잘 돼요. 그러나 시간이 3개월, 6개월, 1년이 되잖아. 안 됩니다. 하락세인데 처음에 잘 된 게 있어서 그 기억 때문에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라는 생각에 빠져서 미련을 걷지를 못합니다. 투자의 목적으로 하신 분들은 일률적으로 건물을 짓기 때문에 모두 향을 맞출 수가 없다. 그러나 이게 또 있어요. 그 향이 맞지 않으면 일반 건물들은요, 분명히 내가 생각지 못한 이 배수로나 이 물이 나가는 방향에 있어서 일부러 묻었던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정화조의 위치나 여러 가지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제일 무식한 게요, 경각심들 가지셔야 돼요, 우리 무녀들. 제일 무식한 게, 아, 여기는 할아버지 터요, 여기는 할머니 터요, 여기는 도깨비 터요, 그렇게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야. 지리도사님께서 오셨어. 그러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태백산맥부터 소백산맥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배워서 일반 사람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공부를 시키시려고, 그리하여 많은 자들을 구하려고 지리도사님이 오시는 것인데, 왕님, 강림하시는 것인데, 공부를 하지 않으면 어찌 일반인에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하니 이터 와서 잘 된다 했어요. 여기서 고사도 지냈어요. 굿도 했어요. 굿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매를 위해서 그 가족적인 부분에 있어서 파헤쳤을 때 이유가 있다면 모를까. 그 터에서 난 일은 터에서 해결을 하는 것이 원래 정법입니다. 또 여성인데 직성이 강한 자가 음이 강한 서나 북을 들어갔어. 좌향이. 그러면 반무당 행세를 하게 돼요. 괜히 짜증이 나니까 칼같이 각정리를 해야 되고 청소를 해야 되고 강박적으로 예민해집니다. 또 양의 기운이 강한 여성들이 들어가면 그 자리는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내가 매매를 절실히 원한다 그러면 내 사주의 파악과 그 터의 정확한 풍수사로서의 지관으로서의 정확한 판단, 그것이 합일화가 돼야지만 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경기가 계속 어려운 상황에서도 매매가 되시는 곳은 돼요. 바로 내 건물 옆에는 매매가 잘 되고 세입자도 잘 들어와. 근데 희한하게 딱 얼마 떨어지지도 않았어. 100m도 떨어지지 않았는데 내 건물은 안 돼. 50m도 안 되는데 내 건물은 안 돼. 그러면 제일 기본적인 좌향과 내 생년월일의 그 방향이 맞는지 연도에 있어서 내 운수가 합일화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일반인이 느낄 수 있는 특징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그 터에서 짜증이 납니다. 들어가면서부터 모든 게 짜증이 나요. 그러면서 마음이 떠버려요. 뭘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고 우울합니다. 직성이 강한 분들은 바로 타요. 내가 선무당처럼 말을 해. 누가 오면 이거 어디 갔다 오셨구나. 손님이 오시면. 또 그 집이 또는 아파트는 좌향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좌향에 해당되지 않으나 이게 있어. 아파트나 빌라 같은 경우에는요, 원천문을 기준으로 하셔야 하는 겁니다. 아파트로 예를 들자면 처음에 경비실 옆에서 우리가 들어가잖아요. 그 방향을 보시고 거기에다가 아파트의 내 호수의 또 출입문과 내 운수의 일진과, 표현하자면 운수의 일진은 내 연도에 있어서 제가 세세하게 세대별로 말씀을 드리잖아. 거기에 있어서의 내 운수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확인한 다음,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좌향을 꼭 기억하시고 해운년에 내가 징파 깨지는 격이 있나 없나를 봐야 돼. 징파가 들어오면 매매는 어려워요. 그러니 여성분들 같은 경우 내가 느끼는 게 빠르실 거예요. 음의 기운이라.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갖고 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을사년 되기 전에, 어차피 지금 동지달이요. 다 갔어. 그럼 을사년에 있어서 5월이 되기 전에는 이행들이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매매가 이루어져요. 8, 90% 해당이 되는 분들이 이제 그만 정리하시고 싶을 거야. 금전 때문에. 그러니 시끄러운 일이 자꾸 생기고, 예를 들어서 집안에 우환이 근심과 같이 든다면 터에 지기도 간과하셔는 안 됩니다. 내가 이 터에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야. 그래서 매매가 어렵고 사람들하고 싸우고 근심이 오고 가족 간에 불화가 오고, 그 모든 것들이 기본적인 좌향에 있어서, 또 지어질 때 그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천룡을 끊어버리면 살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대단지로 형성을 해놓아도 그 터에서 생기발복이 일어나기에는 어려우니, 많은 분들이 매매에 있어서 고민하지 마시고 근처에 풍수로서 공부가 되신 분들에 있어서 많은 자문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짜증. 두 번째, 근심 우환. 세 번째, 계속 금전이 빠져요. 벌만 하면 빠져야 돼요. 가족 간의 불화, 우환, 근심, 우울증. 자꾸 내가 잠을 잤는데도 몸이 무거워. 잠도 잘 오지도 않아. 그리고 뭘 먹지 않았는데 배가 아파. 내가 컨디션이 좋아지지가 않아. 그리고 밤낮이 자꾸 바뀌는 게 편해. 일반 생활을 할 적에의 패턴이 어렵다는 거는 터에 분명하게 흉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니 매매에 있어서도 그렇고 임대에 있어서도 그렇고 거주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렇고 영업에 있어서도 그렇고 터에 대한 기본적인 좌향에 대해 이번 시간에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터에 대해서, 매매에 대해서, 또 내가 앞으로에 있어서 을사년의 투자에 대해서 세세하게 앞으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꼭 이행하셔서 내가 그런 방향에 속하거나 내가 해운년에 있어서 운이 좋지 않거나 매매가 힘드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심사숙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심사숙고는 이게 있어요. 금액에 있어서 무조건 다운이 아니라 적정선에 있어서 내가 포기를 많이 하셔야 돼. 여러 가지에 있어서의 자꾸 종합적으로 드리면 이 영상이 5시간, 6시간 돼도 끝나지가 않아. 기본적인 걸 말씀드렸으니 꼭 숙지하셔서 매매에 있어서도 제가 팔고 내가 투자한 만큼은 걷어들여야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 손실이 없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린 거니까 아주 기본적인 부분에 있어서 좌양 잊지 마시고 꼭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천월신궁이었습니다.